회사에서 잘려서 부당해고 구제신청을 했더니 사장님이 갑자기 이렇게 나옵니다. 아니, 내가 다시 복직시켜준다고 했잖아. 이제 다 끝난 거 아냐? 구제신청 취하해. 과연 그럴까요? 아닙니다. 노동위원회의 판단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사용자는 조사 과정에서 그냥 말로만 복직시킬 의사가 있다고 했을 뿐 실제로 근로자에게 정식 복직명령서를 보낸 적이 없었거든요. 설령 이걸 복직명령이라고 쳐줘도 문제가 아주 컸습니다. 첫째, 해고 기간 동안 못 준 임금을 한 푼도 주지 않았고, 둘째, 언제부터 출근하라는 건지 날짜조차 정하지 않았습니다. 한마디로 알맹이가 쏙 빠진 가짜 복직 제안이었던 거죠. 게다가 더 황당한 건 보직 배치였습니다. 근로자는 육아 때문에 현장직인 시공팀 근무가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회사는 원래 하던 업무가 아닌 오직 시공팀으로만 복직하라고 억지를 부렸습니다. 결국 노동위는 이건 진심으로 복직시키려는 게 아니다 라고 판결했습니다. 해고 절차도 위법했고 사유도 정당하지 않으니 부당해고가 확실하다는 거죠. 근로자는 복직 대신 돈을 선택했고 결국 약 1,542만 원의 금전보상을 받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사장님이 입으로만 복직시켜줄게 라고 말한다고 해서 구제 신청이 자동으로 무의미해지는 건 아닙니다. 실제 복직 조치와 임금 지급, 그리고 합리적인 배치까지 모두 따져봐야 합니다. 나의 소중한 노동 권리, 혼자 고민하면 늦습니다. 부당해고 대응의 확실한 파트너, 파씨블러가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를 끝까지 찾아드립니다.